네, 안녕하세요. Newbietest입니다. 아, 이번 판은 형변, 아, 요즘 제일 유행하는 형변, 그 뭐야, 이온충격기 메타. <laughs> 아, 순간 실어증에 걸려가지고 <clears throat> 제가 즐겨보는 그 유튜브 스트리머 분이 한 분이 계시는데요. 어, 엑시즈 마이콜님이라고, 그분 영상 중에 최근에 이온충격기 충격하는 걸 가지고 이온충격기 쉬바나를, 아, 아니지, 형변을 보여주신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제가 몇 번 해보니까 정말 이게 뭐 덱 상성 잘 안 따지고, 오! 운이 아주 좋네요. 피통만 많고 좀 탱키하면 사 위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는 빌드라, 빌드더라고요. 또 더군다나 <clears throat> 이게 좀 대세를 완전 거스르는 것도 아니고 좀 탱키해서 꽤나 게임이 잘 흘러가는 편입니다. 뭐 일단 싼 거 다 사죠. 이게 좋은 점이 이제 악마나 이런 애들, 마법사 같은 애들은 절대 이온충격기 빌드를 이길 수가 없고요. 어, 이거를 카운터 치는 빌드가 나왔는데 <clears throat> 그 공허 암살자 빌드라고. 아, 근데 이게 진짜 안 좋습니다. 제가 최근에 그걸 시도해 보려고 한 다섯 판인가 해봤거든요. 템 먹기가 너무 말도 안 되게 어렵고,
Shall we? Shall we?
템 먹기가 너무 말도 안 되게 어렵고,
On the prowl. I know what lurks in the shadows.
그 카사딘하고 카직스 삼성 찍는, 찍는 것도 너무 운빨이에요. <clears throat> 일단 템이 그 뒤집개를 이용한 암살자 특성하고 고속연사포는 필수로 들어가 줘야 되거든요. 근데 아시다시피 그 템 재료들에 대한 그 경쟁이 너무 심해서 뭐 도저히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, 이거. <clears throat> 한번 먹은 적도 있었는데 이게 삼성이 안 뜨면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았었어요.
No one will stand in my way.
그게 또 문제예요. 미쳐버립니다, 정말. 삼형변? 벌써? 일단 믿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한번 좀 가볼까요? 적당히 지면서.
기왕 나왔으니까 좀 져가지고 <clears throat> 이온충격기 두 개만 만들고 가고 싶네요. 너무 템이 잘 떠가지고 치면 아주 적절하게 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주 딱 좋죠. 한 명 남기고 다 죽어가지고 적절히 피가 까지는 아주 황금률. 음.
I know what lurks.
편하게 지겠네. 이성 플러스 너무 좋습니다.
Is this supposed to be a challenge?
예상했던 대로죠. <clears throat> 일단 이 빌드에서는 레벨을 이자를 모아서 빨리빨리 올려주고 그걸 통해서 이제 머릿수와 탱킹력으로 승부를 보는 게 가장 간단하더라고요. 아, 그냥 이런 거 그냥 대놓고 한번 칩시다. 작정하고. 아주 적절해. 아, 이거 <clears throat> 쓸데없는 지팡이 무조건 제 거네요.
I release them from their pain.
여기 딱 보니까. 일성대로 좀 빼서 reroll 확률을 좀 높여줍시다. <clears throat> 아, 위치 딱 좋아. 베스트. 코어템 벌써 두 개 먹었죠? 와, 이 친구 뭐죠? 버그인가? 한번 해보죠.
The spider demands sacrifice.
오케이. 어, 어, 별거 없으니까 이제 나중에 애들 바로 쉽게 이렇게 하면 갚고요. 삼형변에 몸빵.
어우, 벌써 위력이 보이죠? 그냥 스킬 쓴 친구들 다 죽습니다. 그냥 true damage로 들어가는 이 이백오십의 데미지. <laughs> 물음표 찍혔죠? 음, 깜짝 놀랐죠, 애들. 난리 났어요.
Playtime's over.
오케이. 어우, 너무 수, 순조로운데? 이러면 갑시다. 일단 오래 버텨야 되니까 체력을 더 주고. <clears throat> 이제 또 연승 가보죠. 어. 어우, 좋아. 모데카이저 그냥 쭉 <laughs> 스킬로 빼주고. <clears throat> 어우, 근데 루시안 템이 또 말도 안 해. 말도 안 되게 세요. 그죠? 시너지 효과가 곧 나올 겁니다.
I know what lurks in the shadows.
아, 이거는 <clears throat> 템을 먹을 수 있도록 좀 신경 써주고요. 어차피 그럼 나중에 찾읍시다. 저것도 다 <clears throat> 판테온이 나와야 무슨 캐릭터인데 미리 만들어서 골드를 나오게 하느니 차라리 그걸로 이자를 돌리죠, 이자를. 오, nice.
Call this civilized?
아, 이거라. 네, 계속 버팁시다. 새 챔프는 별로 필요하지 않은 상황인데 어, 가지고는 있고. 혹시 블리츠 있는 애들은 있나? 블리츠 있는 애는 아직 없네요. 그러면 아래를 좀 후방으로 빼고 저기 암살자가 있구나. <laughs> 이분이 쥐도새도 모르게 죽었죠. 스킬 쓰시다가.
아, 이건 이긴 것 같네요. 오케이.
Call this civilized?
일승. 아주 좋아. <clears throat> 이기게 되면 이블린을 쓰고, 지게 되면 이블린을 팝시다.
Fear is
배치를 아까 이렇게 해줘서 <clears throat> 워윅이 한 대라도 좀 덜 맞으면서 딜할 수 있도록 좀 시간 벌어주도록 하죠. 아, 벌써 레인저 사 세트 오시네요. 음. 아, 이게 딜이 안 들어가네.
No one will stand in my way.
일단 이자 계속 모아주시고요. 필요한 거를 모았기 때문에 이자가 아주 괜찮습니다.
On wings of fury.
쉬바나 나왔고요. 음, 기억나는 거 쉬바나가 낫지. 육형변을 위해 니달리는 꼭 보관해 두시고요.
A slow death will be their reward.
아, 실수 reroll을 해버렸네. 어우, 아주 깔끔하게 이겼죠? 퍼펙트. <clears throat> 확실히 강력합니다. 이렇게 하면. 음, 이번에도 망토 아니면 비싼 망토. 일단 돈을 알뜰하게 레벨업 두 개 집어넣고 기다리고 있죠. 오십 골드로 꽉 찼으니 두고 봅시다 한번.
어우, 역시 빙동월 강력해요. 역시 전통적인 강자. 더군다나 분수도 있고 템을 굉장히 잘 갔네요, 저 친구. 일 위 후보급인 것 같은데 지금 육십 원 있는 걸로 일 위를 한번 해봅시다. 일단 여분의 돈은 레벨업부터 먼저 투자해주고 혼자 항상 reroll 돌려주시, reroll을 돌려주시고요. 아마 이번 판 지면은 돈을 다 써봐야 될 것 같아요. 상당히 아픈데 이거는 이길 수 있나? 어, 다행이다. <clears throat> 아직 좀 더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. 피가 오십 정도 남았으니까 아직은. 좀 더 레벨업 투자를 해줍시다.
On the prowl.
음, 뭐 나오는 거 없네요, 딱히. 음. 제발 <clears throat> 큰 쓸지가 나오길 지금 엄청 기도하고 있습니다. 비나이다, 비나이다. 이온충격기 메타로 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. 뭐냐? 칼,
No one will stand in my way.
칼, 오? 이건 있어야 돼. 드래곤 있어야 되죠. 필요도 없는 거 지금 미리 하나 껴주죠. 오? 이게 뭐야? <laughs> 씨. 벌써 이렇게 뜬다고? 이러면 아우렐리온을 팔아버릴 수도 있죠. 질 것 같으면 일단 킵해놓고 이길 것 같으면 팔아버리죠. 아, 이거 질 것 같긴 한데.
의미가 없네요. 의미가 없어. 아, 일단 시간이 없을 수 있으니까 어차피 앨리스를 삼성 뛰는 것보단 갑시다. 레벨업 때문에 빨리 체력 끌어주고
Always bring bro.
이제부터 돈을 다 쓰십시다. 이게 지금
Illuminate.
나를 수호자 수호자 버프를 좀 잘 보고
Powering up.
On wings of fury.
시간 하나 찾고 시간 찾고
On wings
시간 이상 좋네요. 바로 팔고. 아, 제이스 이제가 아깝긴 하지만 제이스 가지죠. 이제 진짜 돈 다 써야 되기 때문에
right.
이걸 팝시다. 이걸 팔고 나를 집어넣어주고.
Always bring bro.
오케이, 나를 이상. 이 뭐야? 오!
We are at war.
좋았다. 이렇게 되면 뭘 해야 될지 알겠네요. 일단 스웨인한테 스웨인한테 마방을 넣어주고, 아니면 지팡이가 필요합니다. 이거 스웨인 피업을 엄청 늘려주고요. 이걸로 변신을 자주 할 수 있게 지금 현재 좀 최상으로는 스민한테 일단 총검을 달아줍시다. 스웨인 총검 달아주고, 육, 요들, 일단 스웨인 버프가 더 중요하니까 해놓고, 스웨인 마방도 해가지고, 그 다음은 <clears throat> 아, 다행이네요. 무난하게 이겼고, 실수로 수호자 넣느라 니달리를 빼버렸는데 니달리 넣어주고요. 육형변 이제 좀 레벨을 올려줘야 되긴 해서 보죠. 과연 어떻게 될지. 오케이. 역시 형변.
Call this civilized?
좋아 좋아. 이 기세로 갑시다. 일단 네, 이렇게 배치를 주고,
I know what lurks in the shadows.
제발 워모그 혹은 몽발을 주십시오. 갑옷,
Weak-willed fool.
프로즈나이트, 프로즈나이트, 프로즈나이트.
음, 이번 한 판까지는 버틸 수 있을 것 같으면 좀 두고 보죠. 일단 지금 제일 급한 건 레벨업을 하는 게 중요해서 레벨 팔의 수호자를 빨리 띄우는 게 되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. 지금. 지금이었어요. 오케이. 오케이. 잘 버티고 있어. 잘 버티고 있어. 좋아, 됐습니다. 이제 수호자를 띄워주고 수호자 중심에서 풀 엄청 잘 받아보고 이렇게 진영 쌓읍시다. 진영 쌓고 맨 선두에서 일단 나르랑 쉬바나가 탱을 해주고 이쯤 되면 조합상으로는 거의 뭐 할 거 다 나왔어요. 공속 줄여주는 거가 필요하겠네요. 스웨인한테 아, 이거 침묵검이 너무 강력한데? 아, 이거 말도 안 된다.
I will release them from their pain.
아, 큰일 났다. 이거 쉬바나가 죽으면 아무것도 못하네요. 지금 큰일 났다. 정말로. 음... 확실히 말씀드리다시피 <clears throat> 사 위권 쪽에 안착을 하긴 했는데 두 명이 어떻게 될지 관건이네요. 제가 지금 현재 어, 일 등 덱도 장난이 아니구나. 만만한 친구가 한 명도 없는데? 안정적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좀 모르겠네요. 확실히 이쯤 되니까. 오케이. 이거 이긴 것 같네요. 아, 다행이다. 클론인데 한번 버텼습니다. 용발.
워모그. 이거 안 될 때 워모그죠, 뭐. 씨. 일단 스웨인 이성 노리기엔 좀 너무 도박이고, 지금 시바나가 너무 빨리 죽는 것 같은데 버텨봅시다. 이거 어차피 후반 못 가요. 아, 제이스 삼성은 버리고 그랬던 도박인데 잘 됐으면 좋겠네. 그쪽으로 날아가냐 하필이면. 어? 뭐야? 아니 스턴이 있나? 어, 그래도 <laughs> 약속대로 사드가 안, 안쪽에 <laughs> 무리 없이 안착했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역시 용형변의 이온충격기 메타 나쁘지 않습니다, 진짜.